있고 내가 있기에 네가 있네. 모두 함께 행복한 세상 만들자. 하나, 둘, 셋, 넷. 맨발로 걸어라. 맨발이 나를 살렸다. 힘찬 발걸음 맨발의 즐거움 우리 함께 느껴요. 건강한 맨발 행복한 세상으로. 맨발로 자연 속에서 웃음꽃 피워. 네가 행복해야 나도 행복해. 그 길을 걷는 소중한 시간, 서로 돕는 마음 함께 걸어가요. 하나, 둘, 셋, 넷. 맨발로 걸어라. 맨발이 나를 살렸다. 힘찬 발걸음 맨발의 즐거움 우리 함께 느껴요. 건강한 맨발 행복한 세상으로. 내 발이 땅에 닿는 순간 기적이 시작돼. 작은 발걸음이 세상을 바꾸네. 하나, 둘, 셋, 넷. 맨발로 걸어라. 맨발이 나를 살렸다. 힘찬 발걸음 맨발의 즐거움 우리 함께 느껴요. 건강한 맨발 행복한 세상으로. 맨발 걷기 국민운동 맨국보. 모두 함께, 모두 함께 맨발로, 맨발로. 네. 우리 여러분은 지금 맨발의 성지, 맨발 걷기의 성지하면 어딘지 아세요? 네, 대모산입니다. 지금 이곳 그러니까 이 대모산에서 치유받은 신분들이 너무 많고요. 맨발 걷기가 여기서 출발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했죠.
여기가 대모산 힐링스쿨, 맨발 힐링스쿨을 여기서 10년을 하셨어요, 회장님이. 여러분 대단하지 않아요? 그래서 전국에 지금 200만 명이 지금 맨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박동창 회장님, 맨발 대통령 박동창 회장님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진짜 우리 맨발의 성지 대모산이 오늘 완전히 꽉 찼네. 꽉 찼고 너무나 기쁜 날입니다. 거기다가 지금 올라오는 길이 막 얼마나 상큼하고 막 싱그럽고 그래요. 우리 땅은 생명의 배터리입니다. 생명의 배터리. 자, 이 땅 속에는 우리 조물주가 전자를 가득 충전시켜 놨어요. 그래서 모든 생명체가 이 땅으로부터 전자를 받아서 건강하게 살도록 그렇게 만들어놨어요. 그걸 세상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만 나무들 전부 다 건강하잖아요. 전부 다 땅에 깊이 뿌리를 박고 땅속으로부터 전자를 받아들이고 있어요. 그 땅속에 전자를 받아가지고 이화작용을 하고 거기서 에너지를 생성시켜서 잎으로 줄기로 열매로 올라가서 저 나무들이 저렇게 건강한 거예요.
아, 라이트 내가 아침에 켜놓고 안 껐다.
그래서 나무들은 천년을 살아요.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자, 그리고 야생에 사는 동물들 모두 다 두 발, 네 발로 다 땅을 밟고 살잖아요. 그러니까 동물들, 야생의 동물들 하나도 병든 동물들이 없어요. 그 동물들을 개나 닭을, 아니 닭은 아니지. <laughs> 저기 저 고양이를 집안으로 데리고 들어와봐요. 사람하고 똑같이 살아. 그럼 어떻게 돼요?
사람 걸리는 병 다 걸려요.
개도 똑같이 사람들이 걸리는 병을 걸려요. 암, 고혈압, 당뇨, 고지혈, 치매, 뭐 눈병, 뭐 전부 다 걸려요.
당뇨, 고지혈.
전부 다. 땅과의 접지가 차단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물에 사는 물고기들 전부 다 펄떡펄떡해요. 물에 사는 물고기들. 그 물에 사는 물고기들, 걔네들은 땅을 안 밟고 있는데 이렇게 질문할 수 있잖아요. 근데 강바닥 밑에서 땅으로부터 전자가 물을 통해 가지고, 물은 전도체예요, 구도체예요?
전도체.
전도체잖아요. 그 물을 통해서 전자가 올라와서 물고기들이 팔딱팔딱한 거예요. 자, 똑같이 바다 밑에 땅이 있고 거기에 바닷물을 통해서 전자가 올라와요. 그런데 민물하고 바닷물하고 전기가 어떤 게 더 잘 통해요? 바닷물이 잘 통해요.
바닷물이요.
왜? 바닷물은 소금물이기 때문에. 염분이 3.5도의 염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해질이기 때문에 전기가 훨씬 더 잘 통해요. 민물의 저항치는 한 55K, 56K옴 정도 돼요. 근데 바닷물의 저항치는 15K옴, 16K옴 정도밖에 안 돼요. 3배 차이가 나요. 자, 옛날 우리 전기 전류의 세기가 전압 나누기 저항치라는 걸 배웠잖아요. 옴의 법칙에서. 저항치가 낮을수록 전류의 세기는 더 높아요. 자, 그러면은 민물의 전류의 세기가 높겠어요? 바닷물의 전류의 세기가 높겠어요? 바닷물이 몇 배는 높겠어요? 3배. 그러면 민물 생선보다 바닷물 생선들이 전자를 3배를 더 받아. 그러니까 바닷물 생선들이 민물 생선보다 훨씬 펄떡펄떡한 거예요. 그래서 민물 낚시 가실래요? 바닷물 낚시 가실래요? 그럼 어디로 가요? 바닷물.
바닷물 낚시.
바닷물 낚시를 왜 가셔요? 그러면은 손맛이 짜릿짜릿하기 때문에. 손맛이 짜릿짜릿하다는 것은 바닷물 생선들이 힘이 펄떡펄떡 더 세기 때문에. 바로 전자를 3배를 받기 때문에. 자, 그럼 우리가 전자를 받고 살아야 돼요? 안 받고 살아야 돼요? 받고 살아야 돼요. 현대인들은 전부 다 부도체의 운동화, 구두 막 이런 거 신고 땅과의 접지가 차단돼 있어요. 거기다가 길은 아스팔트, 시멘트, 우레탄으로 다 깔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현대인들은 하루 24시간, 1년 365일 수십 년을 땅과의 접지가 차단된 채 사니까 항상 병들고 병원 가야 되고 주사 맞아야 되고 영양제 먹어야 되고 막 이러고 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갑자기 죽고 갑자기 인사불성이 된 식물인간이 되기도 하고 그렇게 지금 어려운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 맨발로 걸었더니 가지고 있는 고혈압, 고지혈, 고혈당 다 내려가죠. 그리고 암도 치유되죠. 심혈관 질환, 뇌질환도 치유되죠. 자가면역 질환 다 치유되죠. 심지어 최근에는 파킨슨병뿐만 아니라 치매, 알츠하이머까지 치유돼요. 알츠하이머까지. 노모가 어느 날 쇄골이 부러져가지고 갑자기 그 신경계통에 무슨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억력을 잃어버리고 가족들도 기억을 못하고 가족들을 막 공격하고 꼬집고 때리고 그리고 대소변도 못 가리고 이제 뭐 혼자서 생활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족들이 가족회의를 해가지고 어머니를 요양원으로 모시자 이랬어요. 근데 그 중에 한 아들이 제가 파킨슨병 치유된 사례에 파킨슨병은 이 세상에 불치병은 없다 이렇게 써놨어요. 파킨슨병도 치유되는데 어떻게 불치병이 있다고 하겠어요? 그 영상을 보고 우리 어머니를 치매, 알츠하이머에서 치유시킬 수 있다 이렇게 확신을 가졌어요. 그래서 그 아들이 어머니의 허리춤에 막 두꺼운 가죽 그걸 해가지고 어머니를 이렇게 잡고서 목포 초당산에 황토길을 매일 가서 어머니를 모시고 가서 황토길을 걸었어요. 자, 그랬더니 6개월 만에 완전히 정상으로 돌아오셨어요. 완전히.
그리고 지금 2년이 지났어요. 그래서 우리가 무안에서 맨발 걷기 지도자 자격증 그 과정을 할 때 그 끝나는 시간에 어머니를 모시고 왔어요. 92세의 노모가 오셔가지고 얼굴은 깨끗하고 눈도 맑고, 그리고 오늘이 며칠이에요? 추석날이 며칠이에요? 어느 아파트에 사세요? 대통령 이름이 누구예요? 전부 다 깨끗하게 말씀하세요. 기억력이 완벽해, 완벽해. 전부 다 막 눈물 속에서 그렇게 감동의 증언을 들었어요. 완전히 정신을 잃어가지고 가족들 때리고 막 공격하고 하시던 노모님이 내 아들 때문에 내가 살았다. 내 아들이 맨날 엄마 아빠밖에 생각 안 해요. 그 아들에 대한 그런 감사. 아들은 막 눈물을 줄줄줄줄 막 흘리고 있고 막 그런 감동의 시간이었어요. 자, 이 세상에 치매 걸린 우리 치매 가족들이 약 140만 정도 돼요. 거기다가 파킨슨병이 한 40여만 명 되고요. 그리고 알츠하이머도 한 뭐 10만 명 가까이 됩니다. 치매, 알츠하이머가 동시에 오는 그런 경우들도 많고. 자, 그래서 전국에 한 200만 명 정도의 치매 환우 가족들이 있어요. 그분들 가족들까지 하면 한 1000만 명 가까이 돼요. 다 고통 속에서 막 괴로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분들에게 희망이 생겼잖아요. 파킨슨도 치유되고 치매도 치유되고 알츠하이머도 치유되고 맨발로 걸으시면 누구나 다 치유될 수 있는 거예요. 누구나 다. 그런 희망을 우리는 갖게 됐어요. 땅과의 접지가 땅속에서부터 생명의 자유전자가 올라와가지고 우리 몸 안에 첫째, 모든 염증과 만성질환의 산소를 다 중화시켜요. 땅속에서 올라오는 전자는 음전하를 띠고 있어요. 그리고 활성산소는 우리 접지이론 학자들은 양전하를 띠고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전자와 양전하를 띤 활성산소가 만나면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만나면 어떻게 돼요? 제로가 되잖아요. 순간적으로 제로. 활성산소가 지금 우리 모두는 활성산소 제로의 상태. 그래서 암이 치유되기 시작하고 혈압이 내려가기 시작하고 혈당이 내려가고 고지혈이 내려가고 그런 만성질환의 치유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예방되죠. 당연히 앞으로 맨발로 걸으시면은 일체 암으로 고혈압으로 고지혈로 고혈당으로 치매 알츠하이머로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항산화 효과예요.
이름 그대로 산화를 막아줘요. 조직과 세포의 산화를 막아준다. 녹쓰는 걸 막아줘요. 그럼 어떻게 돼요? 항상 조직과 세포가 쌩쌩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맨발로 걷는 여러분들은 전부 다 얼굴이 막 반짝반짝할 거예요. 전부 다 건강해. 전부 다 건강해. 항산화 효과. 자, 두 번째로 땅속에 전자가 올라와요. 전자가 올라오면은 우리 적혈구의 표면 전하를 평균 2.7배로 올려줘요. 표면 전하를 올려주니까 적혈구 안에 세포 간에 밀어내는 힘을 나타내는 제타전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임상실험에서 2.7배가 올라갔어요. 어떤 사람은 1.3배, 어떤 사람은 2.3배, 어떤 사람은 3.5배, 어떤 사람은 5.3배까지 올라가요. 평균에서 2.7배. 자, 우리 모두는 지금 땅을 맨발로 밟고 있는 우리 모두는 적혈구의 표면 전하가 올라가고 제타전이가 2.7배가 올라가고 혈액의 점성이 2.7배가 묽어지는, 제타전이로 막 물을 세포를 밀어내니까 혈액이 묽어질 수밖에 없다. 점성이 묽어져. 그러면은 혈류의 속도가 빨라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혈류의 속도가 평균 2.68배가 올라가요. 자, 그럼 어떤 현상이 생겨요? 세포가 막 끈적끈적하다가 묽어지면은 혈전이 생기겠어요? 안 생기겠어요? 혈전이 안 생겨요. 혈전이 안 생기면은 심혈관 질환, 뇌질환이 생기겠어요? 안 생기겠어요?
안 생겨요.
갑자기 쓰러져 죽는 경우, 갑자기 쓰러져 가지고 반신마비가 되는 경우, 갑자기 쓰러져서 식물인간이 되는 경우, 이런 경우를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없어요.
그러나 신발 신는 사람, 사는 사람들은 언제든지 그런 위험에 직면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말에 구룡산, 대모산 정상, 청계산 정상, 북한산 정상에 수시로 헬리콥터가 왔다 갔다 해요. 전부 다 신발 신고 막 등산하니까 막 땀 뻘뻘 흘리며 활성산소 가득 차고 혈액은 막 끈적끈적해지고 정상에 올라가면 쓰러지는 거예요. 갑자기 혈전이 심혈관을 막아가지고 쓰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헬리콥터가 와서 데려가는 거예요. 건강하려고 신발 신고 막 올라갔는데 그렇게 죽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 맨발로 걷는 사람들은 그럴 위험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등산화 신고 4시간, 5시간 등산하면은 집에 가면은 파김치가 되지만 우리 맨발로 걷는 사람들은 4시간, 5시간 맨발로 걷고 집에 가도 빨래하고 청소하고 김치 담고 다 하고 아무런 피곤하지가 않아요. 힘이 펄펄 나기 때문에 힘이 펄펄 나요. 혈액이 맑아져서 그런 심뇌혈관 질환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그리고 이게 혈액 희석 효과예요. 우리 고 박사님은 혈액 분산 효과라고 말씀 똑같은 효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땅속에서 전자가 올라오면은 우리 세포 안에 미토콘드리아라는 발전소가 있어요. 그 발전소에 전자 전달계 전자를 공급을 원활하게 하면은 그 안에서 산소와 포도당이 타가지고 ATP가 쏟아져서 나와요. 자, 그런데 우리 왜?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자, 저기 신발 신고 사는 사람들은 전자가 부족하잖아요. 그러니까 미토콘드리아의 전자 전달계 전자를 제대로 공급을 못해. 그럼 어떻게 ATP를 생성하면서 사느냐? 신선한 야채와 과일을 먹을 때 거기서 전자를 받아가지고 일부 전자를 공급해서 ATP를 생성해. 그러나 그거 항상 부족해. 항상 힘이 부족해. 그런데 맨발로 걸으면 지금 우리는 지금 막 땅속에 전자가 막 무궁무진하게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미토콘드리아 발전소의 문을 팍팍 밀어젖혀요. 그 안에 막 전자를 막 힘이 세니까. 그럼 그 안에 포도당이 막 들어가. 막 들어가면 그 안에 산소하고 타가지고 ATP가 막 쏟아져 나와요. 그래서 힘이 우리는 펄펄 나는 거예요. 지치질 않아요. 지치질 않아요. 동시에 포도당이 막 들어가서 타니까 어떻게 돼요? 혈중 포도당 농도는 내려가는 거예요. 힘이 있으니까 막 물을 밀어 젖히면은 인슐린 저항성이, 소위 말해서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가지고 혈당이 생기고 높아지고 제2 당뇨가 생긴다고 그러잖아요. 땅을 밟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당뇨 환자일수록 맨발로 걸어야 돼요. 맨발로 땅을 밟아야 땅속에 전자가 올라와가지고 혈당을 포도당을 막 안으로 집어넣어가지고 ATP 쏟아져 나오고 혈중 포도당 농도 내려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ATP가 막 쏟아져 나오니까 우리 맨발로 걷는 사람은 힘이 막 펄펄 나요. 힘이 펄펄 나. 등산화 신고 대모산 막 구룡산 몇 시간씩 걷고 집에 가면은 막 힘들고 지치고 파김치 되지만은 우리 맨발로 걷는 사람 일체 그렇지 않아요. 신발 신고 사는 삶은 에너지가 방전되지만 맨발로 걷는 삶은 항상 에너지가 충전돼요. 우리는 지금 걸으면서 충전받는, 걸으면서 충전받는. 그러니까 힘이 막 펄펄 나. 힘이 펄펄 나. 자, 그래서 맨발로 걸으시면은 첫째, 항산화 효과로 암이 안 걸리죠. 그 무서운 암이 안 걸려요. 그리고 혈액이송 효과로 심혈관 질환, 뇌질환으로부터 자유로워져요. 갑자기 쓰러져 죽는 급성 심정지, 심장마비, 심근경색, 부정맥, 협심증, 별의별 병들 다 우리는 자유로워져요. 뇌혈관을 막아서 생기는 뇌졸중, 뇌출혈, 뇌경색, 뇌동맥류 다 우리는 자유로워져요. 그리고 ATP가 막 쏟아져 나니까 힘이 막 펄펄 나잖아요. 그럼 우린 늙겠어요, 안 늙겠어요? 우리는 안 늙어요, 안 늙어. 그럼 안 늙으면 나중에 어떻게 돼요?
안 죽어.
안 죽을 수도 있어, 진짜로. 우리 여기 오늘 영동교회에서 많이들 오셨다고 그랬는데, 우리 구약성서에 저는 뭐 종교인이 아니니까 사실 성경도 아직 못 읽어봤어요.
요런 데선 걸으시니 알게.
죄송하지만. 그런데 이제 제가 우리 회원님들한테 이야기 듣기로 구약성서에 옛날에 저기 아담 950세, 뭐 므두셀라 969세, 또 뭐 다 900세까지 살았어요.
크리스찬이야?
그런데 오늘날부터 쫙 떨어져 가지고 100세 아래로 내려온 거예요.
무교야?
근데 그 기점이 뭐냐? 어디예요?
그게 하나님이 이 땅을 만드셨는데 안 믿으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
거기 왜 뭐 그런 것도 있죠.
어? 땅에 자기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믿어야 돼.
노아의 홍수예요. 노아의 홍수. 그러니까 노아의 홍수가 나기 전에는 이 지구가 그야말로 푸른 잔디밭과 같이 아주 편안한 그런 장소예요. 그러니까 전부 다 맨발로 사는 거예요. 전부 다. 맨발로 살으니까 병들지 않고 태어날 때부터 건강하게 나무들이 수천 년을 살아가듯이 사람도 900세까지 그렇게 살았어요. 969세. <laughs> 자, 그런데 노아의 홍수가 이제 내리면서 홍수가 그냥 막 지구를 쓸어가니까 막 돌들이 다 튀어나오잖아요. 그리고 막 길이 거칠어졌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게 돼요? 신발을 만들기 쉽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뭐, 동물 가죽이나 무슨 뭐, 나무 가죽, 무슨 뭐, 짚신 뭐 이런 거를 이제 신게 됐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때부터 접지가 차단되기 시작해요. 물에 젖으면은 접지가 돼요. 그런 신발도. 동물 가죽이나 짚신이나 비단 가죽이나 비단신이나 이런 거 다 짚신 그게 되지만은 마르면은 접지가 차단돼. 그러니까 반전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병이 생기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수명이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나무 쥐고 있어도 접지가
자, 그런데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맨발 걷기 국민운동본부가 드디어 맨발로 걷는 삶을 우리는 알게 됐어요. 조물주의 섭리를 우리는 알게 됐어요. 맨발로 걸었더니 병이 안 걸려요. 그리고 가지고 있는 병들도 치유돼.